그래서 내린 거 아니에요?
아니요?
위에
어, 미친, 미친!
돈 좀 버셨습니까, 이제?
저요? 근데 뭐, 모르겠어요. 일단 목표 금액이 오백만 루블이라 가지고 지금 이백이십만 루블 정도 있거든요.
반 정도 모으셨습니다.
네. 근데 이제 플리 마켓 열리면 또 마크차를 가할 수 있지 않을까. Deploying.
나오셨네.
아, 꼼땅이제.
깜깜이 이제.
끝망이제.
바로 그러면 그 키, 키방을 갈까요? 여기 앞인데?
가죠. 오케이. 여기가 키방이죠. 열려있고.
발소리 난다.
원래 개쩔어.
응? 아, 여기, 여기가 아니었군. 뭐, 뭐.
뒷문이 열려있네.
금목걸이.
오?
안 털렸다.
털려있는 거 맞습니까?
얍. 찾아라 비밀의 열쇠. 미로같이 엮인 모함들. 어? 플레어다.
아, 살아나가야 된다.
왜요?
퀘스트템 나옴. 이거 누구예요?
어머.
도로에?
모르는 애들.
모르는, 모르는 녀석.
일반 에이아이 녀석들.
유캐브 둘인데?
응?
얘네 나 조준하네? 헤드 조준하지 마라. 진짜 쏴, 쏴버린다.
오. 꼬망이지.
오, 릴렉스 방키 주슴.
진짜요?
네.
여기 유캐브 두 명 죽었는데 계속 나 조준해요.
어디서, 어디서 떴어요? 현장 보정 중.
좀 무서워.
써가지고 현장 보존은 안 됐습니다.
그리고 어디 갔죠?
어디서 나왔습니까?
여기.
키방이 어디지?
어, 줄자다. 아.
어.
어디 있었냐면 여기. 여기 이 피규어 꽃 봉긋 서 있었습니다.
오. 가시죠, 릴렉스 방. 지금? 좀, 시간 좀 두고 갈까요?
지금 가시죠 그냥.
오케이, let's go.
네?
어, 여기 가스 분석기.
어, 까분기? Let's go.
어, 테트리스.
리알레알로?
네.
이 방이 더 좋은데요?
여기도 진짜 잘 뜨는 것 같은데요?
축하드립니다.
네? <laughs> 개맛있는데.
키, 키만 뜨는 게 아닌데? 에?
방어 구조
장갑차다, 장갑차. 예, 비티알 보내죠. 무섭습니다.
응?
응?
풀소리. 누가 뛰어온다.
사람?
예, 죽여야 될 수도?
사람인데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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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사람이에요. 이거 여기 내린 걸 거야.
그니까, 피엠씨라는 거죠?
예.
아니? 그러니까 육체부인데?
거기서 내린 거 아니에요?
아니?
위에
어, 미친, 미친! 아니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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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여기?
십 세, 십 세! 컷!
어디에요? 어디 어디? 잡았어요?
배신자?
예.
아, 미안, 미안.
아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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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어!
좆됐어 우리.
저희 배신자 됐다, 씨.
나도 배신자 됨.
이거 빨리 탈출하죠, 씨.
도망가야 돼 우리.
잠깐만. 탈출하죠, 바로.
아 저 미친 유캐브 새끼가.
아씨.
아, 말했잖아. 얘네 이 인조 걔네네.
아! 나 못 살아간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다시 들어, 들어, 다시 들어.
그냥 달려, 그냥 달려요. 삼 초 달려야 돼.
아니, 아니, 잠깐만.
아, 나, 내, 내, 내 인벤, 내 인벤, 내 인벤 뒤져야 돼요.
오케이.
나 나 나 과다출혈.
이럴 바 이거 다 뭐.
나 죽어요.
내, 내 주머니에 아이팟.
아!
나 사망. 제 거에서 키랑 테트리스 가져와요.
저도, 저도 근데 죽어요, 저도. 이 새끼 때문에.
나를 왜 살아가지고. 삼촌 달려야 돼요. 어쩔 수 없어. 이거 살아야 돼. 가스 무섭게 있는데.
못 살아, 못 살아, 이거. 아씨.
아, 쏘지 말고 그냥 가요.
그게 아니라, 아.
그냥
어디로 갑니까?
아 릴렉스 키 아깝다. <laughs>
내 주머니, 주머니에 뒤질 수 있으면 아이팟이 있는데.
아씨. 아, 미친 죽겠 새끼, 진짜. 나도 물론 팀을 사살하긴 했지만, 이걸 살아나갈 수 있을까?
삼촌 다른 거 뒤지지 말고 그냥 내 주머니만 보고 나와요.
아니요, 리, 릴렉스방 티키도 먹어야 됩니다.
제 거 주
다 뒤져야 된다, 이거. 이거죠? 가방을 챙기자.
그래도 배신자 잡아 가지고 평판은 올랐네.
에? 저는 떨어지겠네요, 그러면. <laughs>
그,
뭐
억울하진 않다, 근데.
조금씩 들어온
나야 나야 해 해 가지고 저는 두 대만 쏘고 말았는데.
저, 근데 또, 아시죠?
아무
헤드샷 존나 잘 긁은 거.
<laughs>
그래서 혹시 어디로 가야 될까요? 탈출구를. Hey, hey, human? Human? 살려주세요, 제발. 뭐,
여기서 카디널 아파트가 제일 가깝습니다.
커네라 아파트? 나가서 오른쪽으로 뛰면 되나요? 아, 오케이. 아, 못 나가. 어디로 나가지, 이거?
침착해. 침착해.
음. 정신 차려. 오른쪽? 오른쪽으로?
그냥 학교 쪽으로 학교 쪽 그 길목 있지 않습니까? 거기로 직진하시면 됩니다.
네. 학교 쪽으로. 오케이.
그 거기서 좌회전해서 우회 바로 바로 우회전하면 니어.
우회전. 니어? 잠깐. 나 있었나?
어 캄차스카야 아치.
하필 그게 없다.
난
모두가 저기다.
근데 그 새끼 왜 갑자기 쏜 겁니까?
제 말이.
제가 말했잖아요. 그 이 새끼들 뭔가 배신 때릴 것 같다고.
음.
아까 들어갈 때 제, 계속 머리 조준한다고 했잖아요.
나쁜 놈들. 그 패스 그것도 중요한데.
저는 글러 먹은 것 같은데요. 빤스요. 잼라. 우.
어? 여기 아닌가? 응?
이게 아닌가?
탈출구를 잘 봐요.
위엔가? 아, 여기다. 아, 여기네.
여기 아닌가? 아, 거기 앞으로 가셨구나.
에휴.
옆으로 가야 됩니다.
그러니까 나 여긴지 몰랐네.
<laughs>
예.
마우스 분석.
Scav 하나는 축복님이고 하나는 뭐 죽였네. 미안하다. 죄송합니다.
적, 적.
네, 적, 적 사살했다.
배신자 새끼.
다 팔아 삐리자. 모판. 모두 판매. 예, 오만 루블.
나 일
지금 십칠만 원이네, 릴렉스키.
아.
오, 예. 근데 이거 우리 쓰죠? 우리가 쓰죠. 타르코프 시내 퀘스트 하러 갈 일이 있을 때. 콜?
오케이.
오케이.
그러나
그러나?
어차피 못 가지고 나올 거면
<laughs>
하는 것.
에이, 십칠만 원 누가 코에 붙입니까? 우리의 즐거움과 도전이 칠만 루블보다 더 값지기 때문입니다.
부자, 부자십니다.
<laughs> 대헷.